오. 아. 수고. 여러분, 회 먹으러 왔어요. 궁평항에 회 먹으러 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색깔.
엄마엄마.
아, 진짜.
<laughs>
Good. 아, 와사비. 허전하다, 허전해. 허전하다고.
왜?
쇠주를 안 먹어서. 약 먹고 싶은. 엿 내가 준다니까 나한테 있어. <laughs> 이거 먹어요.
안 가고 엄마 아빠 기범이랑 같이 갔거든.
안 궁금해.
근데
안 궁금해.
우리 완전 내리막이었거든.
안 궁금하다고.
그때 그 건너편에서 어떤 차가 있었어. 내리막으로 해갖고 저 끝까지 갔는데.
수고. 여긴 어쩜 이렇게 똑같냐. 어, 열었잖아. 어머. 우와. 엄마, 나 4층 갔다 올게. 저기, 나 교실. 저의 모교에 왔습니다, 여러분.
와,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와, 대박. 와. 와, TV 생겼어.
응?
TV 생겼어. 우와. 와, 대박. 건기분 둘에야 자연이야?
예, 그럴걸.
그래? 여기 view가 좋아, 아빠. 아빠, 잠깐 불 한 번만 꺼줘줘. 오, 아름다워, 역시. 야, 이 풍경을 참 많이 봤었는데. 이쁘다. 와, 이 식수대. 와, 안 나오네, 이제 코로나 때문에.
여기가 2학년인 거네?
원래는 여기가 3학년이었는데.
이게 의자가 바뀌었네. 의자 세상이다. 응, 잘 바뀌었지.
있는 거 아니겠지?
잘 바뀌긴 하네.
원래 이런 거 없었는데, 소파.
그러네.
가자, 이제. 재밌네. 오랜만에 오니까. 집에 가볼까?
샌드위치 왜 텅텅 비었대?
밴드부시 냄새는 똑같네. 탁구장, 노래방, 체육관.
오, 엄청 크다.
어.
거위,
야, 얘들아, 오랜만이다!
닭, 토끼.
근데 왜 이렇게 줄었어? 애들이 많이 없어졌네? 저기 닭들, 여기 거위들. 얘들아, 잘 지내. 근데 거위는 늘었네? 원래 2마리밖에 없었는데.
여기가 어떻게 되냐면, 이게 학교 땅이 아니래.
어. 어. 아, 맞아, 맞아. 저기, 봉화산.
학교 땅이 아니라 가지고, 여기 왜, 너들 왜 금연학교 뭐 그 있었잖아, 여기.
분리수거장.
이거 다 없앴어.
없앴어? <gasps> 웬일이야?
여기.
진짜네?
나는 저쪽만 없앤 줄 알았더니, 여기까지 다 나무를 심어놨네.
와, 너무하다.
여기 계속 좋았는데, 그지?
그러게. 저기 봉화산 입구. 근데 여기 앞에 다 이렇게 막아놨어. 여기 학교 암벽등반 하는데. 아, 그러네.
그러네.
많이 바뀌었다, 그지? 여기 외벽 보온공사네, 보온.
아, 그래?
어, 보온.
드디어 이제 아냐? 아유.
보강 위에는 태양광이야.
여기가 제가 살던 기숙사입니다, 여러분. 내가 살던 곳. 여기 원래 나무 데크였거든. 그래가지고 맨날 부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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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소리 내면서 갔었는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가자, 이제 뭐. 봤다, 다. 볼 거.
여기는 카페.
모두 카페는 알지. 나 있을 때 생겼으니까.
너 있을 때 생겼나?
어. 그래서 우리 때 이거 이름 정하고 그랬어.
꿈틀. 꿈틀.
우리가 정한 거야, 이거 이름.
이거?
응. 우리는 아니고 어떤 애가 뭐 이름 내가지고 한 거긴 하지만. 아무튼 잘 있어라, 두레자연고. 안녕. 구수하지? 똥냄새 구수하지?
예전에 너는 이런 거 자주 맡았어?
어, 밥 한 공기 뚝딱이지. 냄새만 있어도.
근데 내용이 좋을 리가 없어. 내용이 좋다기보다는 이게 이제 뭔가가 이게 어느 정도 이게 이 강의를 이 말씀을 전하시는 분이 어떤 그게 분명히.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비연님이 자주 드시던 초코블랑 먹어볼 겁니다. 과제하기 진짜 싫어, 과제하기 진짜 싫어, 과제하기 진짜 싫어, 과제하기 진짜 싫어. 잘 먹겠습니다. 보검교사다. 그리고 이거 먹을 거지롱요. CU에서 산 띵작 쫀득 롤케이크 첫 경험. <laughs> 오, 비주얼. 와우.
사람도 아닌 친구가.
이런 간지. 근데 나는 끼리모찌롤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기억나지?
어우, 느끼해. 잘 먹었습니다. 아, 롤케이크 당분간 못 먹을 것 같아요. 너무 느끼해. 지금 오전 9시 40분. 또 밤을 꼬박 새웠어요. 나 30분, 아니 20분 뒤에 수업 있는데. 오늘도 켜놓고 자야겠네요. 어쩔 수 없죠.
있고 뭐 이런 거 있죠. 우리 인종으로 하면 3층으로 이렇게 나눠서 봐요. 우리 교재가
와. 여러분 지금 1시인데 저 원래 수업 듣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제가 밤을 새가지고 비몽사몽한데 좀 출출해가지고 편의점에서 이걸 사왔어요. 아이돌 인기 샌드위치. 저 정말 유행을 따를 줄 아는 사람이죠? 일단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졸려요. 쉬는 시간에 빨리 사가지고 왔어요. GS 샌드위치는 수작업으로 정성스럽게 만들어집니다. 아니 그럼 수작업이 아니면 어떻게 만들...
참, 그리고 시험에 대한 이야기 했나요?
에?
지금 여러분들 하나 저기 인공지능 자료를 보내드렸는데 혹시.
먹을게요. 냄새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별로 아니기는 해요. 아, 교수님 목소리 너무 시끄러운데. 볼륨 조절이 안 돼. 진짜 죽여버리고 싶네. 죽여버리고 싶네 진짜. 에이씨. 죽여버라 진짜.
여러분, 근데 저처럼 살지 마세요. 제가 요즘에 디저트를 많이 먹었잖아요. 새벽에 속이 너무 안 좋은 거예요. 진짜 토할 뻔했어요. 속이 너무 안 좋아서. 저처럼 살지 마세요. 근데 그렇게 속이 안 좋고서도 또 병신 새끼입니다.
3 hours later.
여러분, 저 자다가 일어났고요. 택배 이거 와가지고 같이 뜯어봐요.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이렇게 무슨 렌즈 닦을 수 있는 천이랑 와, 개신기해. 이런 식으로 확실히 멀리 보여요. 이제 제 방이 얼마나 더러운지 더 낱낱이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 전면 카메라에 설치한 거고요. 얘를 다시 빼면 이렇게 돼. 뺀 거. 오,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더.
퇴근한 엄마를 만났어요. 따라라라라 따라라라라라.
보이지? 애들한테 보여주는 거야? 근데 내 생각에도 엄마 이런 장소에 좀 안 어울리긴 해. 젊은 애들이랑. 엄마 젊어 보여. 그 정육점 아저씨가 맨날 엄마 보고 뭐 언니 아니냐 뭐 그 지랄 했었잖아 맨날.
수작이야?
알아?
갈아먹어, 수작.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지금 아까 집에 들어와서 똥을 싸고 여러분한테 오늘 산 물건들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오늘 먼저 아까 보여드렸던 광각 카메라 렌즈 있잖아요. 이거 지금 여기 달고 쓰고 있는데 이게 아이폰이 마이크가 위쪽에 있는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네, 살짝 그 소리가 다르게 들려요, 좀. 근데 이거 되게 넓게 보이고 사기 잘한 것 같아. 아무튼 제가 오늘 뭘 샀냐면요.
안경을 샀습니다. 일단 보여드리자면은 요런 반 모태를 샀어요. 이 안경 테가 엄청 얇고 티타늄으로 돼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가벼워요. 써볼게요. 제가
안경점에서는 렌즈 안 끼고 있어가지고 제대로 제 얼굴 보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계속 사진을 찍으면서 봤거든요. 어떤지 모르겠네.
어떤가요? 아직 알을 추가를 안 해가지고 알은 또 다른 데다가 맞추러 갈 거거든요. 일단 이 안경테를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책 샀습니다. 편의점 인간이랑 이거 뭐냐, 정신병동 이야기. 이거는 이렇게 만화책이고요. 얘는 네, 아무튼 이거 샀습니다.
아, 원래 오늘 일어나가지고 씻고 어디 나가가지고 강의 들으려고 그랬는데 못 들어가지고.
아, 이거 근데 진짜 이쁘지 않나요? 엄마가 할머니 안경 같다고 개뭐라 했는데 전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것도 이렇게 끼고 해야지. <laughs> 이거 샀습니다. 조각 접착제. 이게 그 블루텍의 다이소 버전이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약간 점토 같은 거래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떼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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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뭉쳐가지고 여기 띡 이렇게 붙이고 뭐 벽 같은 데 붙이면은 이렇게 막 테이프 자국 같은 것도 안 남고 그냥 잘 붙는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집에 있는 포스터 한번 이걸로 붙여볼까 해가지고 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귀걸이를 다시 샀습니다. 이걸 샀어요. 근데 제가 전에 끼던 거랑 비슷하잖아요. 근데 뭐가 다르냐면은
뭐가 다르냐면 그 전에 꼈던 거는 스테인리스 스틸이라 가지고 그냥 4,000원 주고 산 거고 이거는 그 화이트 골드로 산 거예요. 근데 원래는 그냥 그 스테인리스 스틸을 계속 쓰려고 했는데 그게 좀 무겁더라고요. 크기도 살짝 커가지고 그게 13mm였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1cm짜리로 구매를 하고 그냥 디자인은 비슷한 이런 이렇게 동그랗게 처리된 귀걸이를 골랐어요. 근데 뭔가 확실히 액세서리를 하니까 얼굴이 환해 보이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
이제 안경까지 이렇게 쓰면은 얼굴에서 이제 광이 나나?
뚜루루루 뚜루 뚜루 뚜 뚜 뚜루루루.
아무튼 네, 여기까지고요. 저 이제 포스터를 붙이러 가보겠습니다.